안녕하세요, 메이킴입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일 학년도 메이필드호텔스쿨 일반고 특성화 교육에 대한 설명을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우리 선배님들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과제빵과 반장 오영택입니다.
이어서
네, 저는 호텔조리과 최하영입니다.
일반고 특성화 교육이 우리 선배님들에게는 어떤 도움이 되셨나요?
일단은 가장 큰 건 자격증 취득이죠. 그리고 이제 학교 생활에서 여러 교수님도 많이 만나고, 그 이쁜 누나들도 많이 만나고.
음,
음?
응?
네? 한 여러 친구들 사귀니까 약간 인맥도 좀 넓어지고
네?
약간 정보 교환, 같은 과 애들이랑 정보 교환도 많아지고
아, 학교가 다양한 친구들이 오니까.
네, 막 애들이 다 찾아보고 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정보도 공유하고 공부도 같이 하고.
우리 제과제빵 선배님 그리고 조리 선배님이 겪어본 바 우리 메이필드 호텔 스쿨에서의 일반고 위탁의 장점은?
네. 일단은 교수님이 제일 좋으세요.
유경아 교수님 최고.
네. 그, 제, 그 권은혜 쌤이, 아, 권은혜 교수님이 제일 착하세요, 여기서.
스물여덟 명 많은 인원을 엄청 챙겨주시고 그리고
어유. 어.
오.
관심을 엄청 쏟아주세요.
호텔 조경이 이쁩니다. 네, 뒤에 보시면 바로 호텔이 있어요.
음.
그래서 호텔 가면은 일단은 그 안에서 카페에서 앉아서 이제 네, 가봤습니다.
어? 가보셨나요?
또 장점?
초반에 조리복이랑 조리도구랑 조리 가방을 줘요.
음.
너무 알차요.
오. 오.
그, 아, 네.
최고예요. 어? 너는 그런 거 안 주나?
그거 돈 주고 사신 거.
너는 그런 거 안 주나?
근데 줘요. 준다고요. 돈 주고 저희가 어, 맞아요?
어, 개인이 사는 거보다 더 싸게 살 수 있어요.
오.
네.
할 말이 없네.
그럼 제과제빵의 장점은?
네. 제과제빵의 장점은 이제 애니에서 막 꿈빛 파티시에 이런 거 많이 나왔잖아요.
어, 그 재밌네. <laughs>
재밌다고? 막 그런 거 이제 실제로 해보니까 되게 새롭더라고요.
재료 호텔에서 들어와서 와, 진짜 너무 좋아요.
네, 그 저희 여기 뒤에서 농장을 해서 직접 이렇게 유기동으로 재배도 많이 씁니다.
메이필드 호텔 스쿨은 오 성급 메이필드 호텔이 직접 설립하고 운영하는 호텔 인재 양성 학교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모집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모집 분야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 호텔 조리사 양성과정. 둘째, 호텔 제과제빵사 양성과정. 그리고 마지막, 호텔 연회 코디네이터 양성과정이 있습니다. 호텔 조리사 양성과정은 한식, 양식, 자격 취득이 가능한 과정이고, 호텔 제과제빵사 양성과정은 제과 자격, 제빵 자격, 그리고 초콜릿 마스터 자격 취득이 가능한 과정입니다.
호텔 연회 코디네이터 양성 과정은 바리스타, 조주기능사, 그리고 서비스 경영 자격 취득이 가능한 과정입니다. 지원 자격으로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일반고 예비 삼 학년 학생들이고 각 모집 정원은 삼십 명입니다. 일반고 특화 교육 과정의 혜택을 소개합니다. 백 퍼센트 전액 국비 지원으로 훈련 지원 수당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수료 후 우수 학생들에게는 메이필드 호텔과 메이플레이스 호텔에서의 취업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수료 후에는 이 년제 전문 학사학위, 사 년제 학사학위로의 연계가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으로는 본교 홈페이지 이 주소로 접속하셔서 원서 접수가 가능하고 방문 접수도 가능합니다. 우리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무-, 많은 후배들에게 우리 선배님들로서 하고 싶은 말 우리 한마디씩 한번 해볼까요? 우리 영택 선배님부터.
어, 네, 한번 오세요. 한번 와보시고 진짜 뭐지? 자기가 하고 싶은 게 마땅히 없거나 아니면 뭐라도 해보고 싶으신 분은 한 번쯤 도전해 보시는 거 괜찮아요. 저도 그런 케이스였고 여기 와서 이제 제 진로를 찾았으니까 저는 그래도 지금 행복합니다.
네, 지금까지 메이필드호텔스쿨 이천이십일 학년도 일반고 특성화에 대한 설명을 이 두 선배님과 함께 들어봤는데요. 자, 여러분 진로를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도전하세요. 메이필드 호텔스쿨에서 만나요.